오. 어머, 이거 봐봐. 우와, 대박이다. 짜잔. 랍스터. 이제 가지고 집에 가서 쪄먹을 거예요.
알았어요. 아빠한테도 전화 좀 해.
저희 집 공기청정기예요. 이렇게 공기청정기를 틀고 지금은 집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짜잔, 이렇게 다이소에서 사가지고 왔어요. 정리를 좀 해보려고. 이거 같은 경우는 다용도 정리함. 칸막이가 돼 있어서 정리 수납 공간이 되게 넉넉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리하기가 쉽고, 그리고 얘는 그냥 이것저것 담아 놓을 수 있는 통이에요. 이것도 깔끔해서 하나 구매해봤고요. 얘는 3,000원, 얘도 3,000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정리를 해놓을 때 딱 이렇게 올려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저는 이쪽에 칸막이를 좀 넓게 쓰기 위해서 이 칸막이를 하나 빼주고요. 아까 사면서 같이 샀던 육색 볼펜입니다. 제가 이거를 구하려고 엄청 여기저기 다녔는데 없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새로 나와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우선은 요거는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올려놓으면 완성이고, 여기에 제가 유치원에서 근무했을 때 사용했던 물건들을 담아줄 거예요. 유치원에서 가장 잘 유용하게 썼던 열선입니다. 정말 우드락이랑 이런 것들 모양대로 자르기에는 이거만큼 필수적인 게 없어요. 글루건.
그리고 작은 글루건. 글루건도 큰 거 작은 거 두 개 정도 가지고 있으면 이 쓰이는 용도에 따라서도 다르기 때문에 가지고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자, 이 50cm 자랑 이 30cm 자는 필수예요. 스탬플러, 그리고 펀치. 이거는 아까 정리했던 거기다가 같이 끼워줄게요. 자주 쓰는 물건들이니까. 그리고 심도 있습니다. 이거는 유치원에서 가져온 게 아니라 제가 실습했을 때 사놨던 글루건 심이에요. 그리고 머리끈, 애들 머리 묶어주려고 이렇게 대용량으로 항상 사놨었거든요. 이것도 이제 박스에 들어가야겠네요. 그리고 이거 제가 정말 강추하는 물품입니다. 다이소에서 5,000원인가를 주고 샀는데 재단 같은 거 할 때 항상 맞춰서 자대고 잘라도 삐뚤삐뚤해지잖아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A4 용지를 요 사이에다가 끼운 다음에 딱 내리고 얘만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하면 금방 여러 장의 종이가 한 번에 자를 수 있어서 저는 이거 정말 잘 썼던 것 같아요. 정말 강추. 이렇게 작은 버전 말고도 큰 버전도 있더라고요. 저는 기왕이면 큰 버전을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거 귀엽죠? 저희가 바깥놀이 할 때 이 오리로, 오리 비눗방울인데 바깥놀이 할 때 애들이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제가 막 비눗방울 계속 불어주고 했었었는데 이제 이 오리도 바구니에 넣어놓겠습니다. 짜잔! 포스트잇도 있네요. 포스트잇은 자주 쓸 거니까 제가 아까 그 바구니에다가 넣어놓을게요. 그리고 짜잔! 제가 정말 꿀템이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이제 두 번째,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이 자로 이렇게 재단기였고요. 두 번째는 이 확성기입니다. 이것도 다이소에서 5,000원 주고 구매했고 건전지는 별도로 구매해야 됐고요. 이게 사이렌 소리도 나고 이렇게 크게 큰 아이들이 많으니까 큰 소리를 아이들한테 큰 소리로 뭔가 이야기를 해야 될 때, 예를 들어서 이 확성기는 체험학습 같은데 견학을 갔을 때 굉장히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많고 주변이 어수선하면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잖아요. 그럴 때 이 확성기를 이용해서 아이들의 주의 집중을 시키고 아이들을 인솔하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이거는 필수템이고 저랑 같이 근무했던 선생님들도 전부 다 거의 다 구매를 하셨던 부분이고 정말 유용하게 잘 썼던 부분입니다. 안에 넣어줄게요. 그 외에는 이제 대학교 때 만들면서 실습하면서 사용했던 물건들 같이 넣어줄게요. 테이프도 있고. 하는 중인데 거의 다 됐어. 봐봐.
어디 있는데?
여기에 전기 코드가 있잖아.
나중에 봐. 지금 아직 다 안 돼.
야, 이거를 어디다 가져봐. 이거 어디다 붙여줘.
우와, 전기 코드가 여기 있는 전기 코드를 위로 위로 뭘 줘?
줘봐, 줘봐, 줘봐. 줘봐, 줘.
뭐 이거?
붙여, 붙여. 이걸 어디다 해야 되는 게 낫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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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을 해서
이렇게 붙이는 게 낫네. 여기다 붙일까? 여기다? 어?
이렇게. 와, 대박이다.
야, 여기다 붙여 어떻게?
그러면 우리가 키가 좀 낮지 않을까?
아, 관계없지.
예.
응?
그 정도 딱, 그 정도 딱인 것 같아. 요? 조심해. 오, 잘라졌다. 짜잔, 오늘은 랍스터를 먹어보겠습니다.
얘 속에 투칸 소스 들어가려나 모르겠다.
랍스터.
이런 사람 정신을
오, 생각보다 진짜 크네. 여기 주먹이고요. 랍스터가 이렇습니다. 아유, 세 개까지는 거뜬히 가능하다. 근데 이 바닥까지가 좀 무섭게 생겼다잉. 으. 으. 그리고 쪄줄 때는 무조건 배가 보이게. 이유는 모르겠지만 일단 배가 보이게 찌라고.
짜잔. 완성했어요. 따라라라따. 오! 따라라라라라. 오! 살균이 딱 되는. 우와.
야, 그게 그쪽 옆에서 꼽는 거야? 그거 뭐 어떻게 된 거야?
다 꼽는 거야. 내가 한번 해볼게. 이게 전에 쓰던 통입니다. 치약. 오, 딱 들어가네. 칫솔들.
아니, 첫 번째 건 뭐니?
면도기. 그러면 면도기까지 완성. 그 다음 <laughs> 대단하슈. 여기다가 딱 여기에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딱 붙일 수 있어요. 오! 생각보다 물을 조금 많이 하긴 했네. <laughs> 약간 물에서 끓고 있긴 한데 괜찮아.
야, 찜질인데 물을 많이 먹으면 어떡하니?
괜찮아. 아니, 그러니까 물에 완전 담기지는 않고 이제 한 10분 있다 먹으면 될 듯. 집게 갖다가 잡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엄청 뜨거운데 이거? 어디? 속이 익었어?
다리 봐.
그니까 다 익었지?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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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야, 야.
개판이구만, 이거.
진짜 진짜 개판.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하면 저기
어?
또 빠져나오네.
맛이 없대. 엄마 아빠 먹어보니.
그냥 이렇게 해서
<laughs>
엄마 뒤집어요.
이거 되잖아 이렇게.
우와. 완벽한 식사. 근데 소리가 안 들리. <laughs>
목소리가 들리잖아 여기 볼륨을.
아니, 스피커 망가졌다는데 정말. <laughs> 이거 뭐 그림만 봐야 되는 거야?
왜 망가졌어?
몰라. 지가 가져가서 해보더니 안 된대.